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웅건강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혹시 아침에 일어나실 때 허리가 뻐근하거나 계단 오르실 때 무릎이 욱신거려서 힘드신 분들 계실 텐데요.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이 나이 드시면 어쩔 수 없습니다 하고 진통제만 처방해 주시죠. 물리치료를 받아도 그때뿐 집에 돌아오면 다시 아프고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당연한 거지 하고 참고 지내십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아닙니다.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관리 방법을 몰랐던 게 문제였을 수 있습니다. 저는 삼십 년 넘게 건강 관련 정보를 전해드리면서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났습니다. 그분들 중에는 팔십 대인데도 계단을 싱싱 오르시는 분들도 계시고 반대로 육십 대인데 지팡이에 의지해야 하는 분들도 계셨어요. 차이가 뭘까요? 바로 매일 실천하는 작은 습관의 차이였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을 따라 하시면 집에서 편안하게 통증을 줄이실 수 있습니다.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고 병원에 갈 필요도 없으며 하루에 딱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하신 분들 중에는 이 주 만에 지팡이를 버리신 분도 계시고 한 달 만에 무릎 수술 계획을 취소하신 분도 계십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신다면 영상 아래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이런 유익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들려주세요. 저도 무릎이 아픈데 따라 해보겠습니다. 허리 때문에 고생하고 있어요 등 무엇이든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먼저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릴게요. 우리 몸은 뼈와 근육 그리고 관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근육이 탄력 있게 움직이면서 관절을 잘 지켜줍니다. 마치 새 고무줄처럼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근육이 굳어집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하지만 방치하면 문제가 됩니다. 근육이 굳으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첫째, 혈액순환이 잘 안 됩니다. 굳은 근육 사이로 피가 제대로 흐르지 못하니까요. 혈액순환이 안 되면 영양분도 안 가고 노폐물도 쌓입니다. 그러면 더 아프게 되죠. 둘째, 관절에 부담이 갑니다. 근육이 관절을 제대로 받쳐주지 못하니까 뼈끼리 직접 부딪히게 되는 거죠. 이게 반복되면 연골이 닳아서 퇴행성 관절염이 생깁니다. 셋째, 몸의 균형이 무너집니다. 한쪽 근육만 굳으면 몸이 한쪽으로 기울게 되고 그러면 다른 부위까지 아프기 시작합니다.
무릎이 아파서 한쪽 다리를 쓰지 않으면 그 다리 근육은 더 빨리 약해지고 반대쪽 다리에는 부담이 더 가중되는 악순환이 생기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약 먹으면 되지 않나요? 하고 물어보십니다. 물론 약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약은 통증을 일시적으로 줄여줄 뿐 근본 원인을 해결해 주지는 못합니다. 주사도 마찬가지예요. 주사를 맞으면 그때는 좋지만 효과가 떨어지면 다시 아픕니다. 계속 주사만 맞다 보면 내성도 생기고 부작용 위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약이나 주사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근본 원인인 굳은 근육을 풀어줘야 하거든요. 어떻게 풀어줄까요? 바로 오늘 알려드릴 방법입니다. 세 군데만 매일 부드럽게 풀어주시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부위는 허벅지 앞쪽입니다. 허리가 아픈데 왜 허벅지를 의아하실 수 있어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하지만 우리 몸은 전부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치 실로 엮인 그물처럼요. 허벅지 앞쪽 근육은 전문 용어로 대퇴사두근이라고 부릅니다. 이 근육은 우리가 걷고 서고 앉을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근육이에요. 그런데 이 근육이 굳으면 어떻게 될까요? 허벅지 앞쪽 근육이 딱딱하게 굳으면 골반이 앞으로 당겨집니다. 골반이 앞으로 당겨지면 어떻게 될까요? 허리가 과도하게 휘게 됩니다. 허리가 휘면 허리뼈에 부담이 가서 허리가 아프기 시작하죠. 동시에 무릎은 어떻게 될까요? 무릎은 뒤로 젖혀집니다. 무릎이 뒤로 젖혀지면 무릎 관절에 압력이 가해져서 무릎도 아프게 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게 되는 거죠. 한 군데가 문제인데 두 군데가 아픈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허벅지 앞쪽이 굳으면 어깨까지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골반이 틀어지면 몸의 중심이 흐트러지니까 상체가 균형을 맞추려고 어깨를 긴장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어깨도 뻐근해지는 거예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부위를 풀어주니까 어깨, 허리, 무릎이 함께 좋아지는 경험을 하셨습니다. 한 분은 이십 년 동안 고생했던 어깨 통증이 허벅지를 풀어주니까 좋아졌다며 깜짝 놀라셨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방법은 정말 쉽습니다. 먼저 편안한 의자에 앉으세요. 등받이가 있는 의자가 좋습니다. 소파도 괜찮아요. 이제 배와 다리가 만나는 곳을 손으로 만져보세요. 딱딱한 뼈가 느껴지시죠? 그게 골반뼈입니다. 양쪽에 다 있어요. 좌우로 손을 움직여 보시면 찾으실 수 있습니다.
그 골반뼈를 찾으셨으면 거기서 무릎까지 쭉 내려가 보세요. 손바닥으로 쓱 훑어내리듯이요. 그 거리의 삼분의 일 지점, 그러니까 골반뼈에서 조금만 내려온 지점에 손을 놓으세요. 정확한 위치를 찾기 어려우신가요? 걱정 마세요. 대충 그 근처만 눌러도 효과가 있습니다. 너무 정확하게 맞출 필요는 없어요. 이제 엄지손가락으로 천천히 꾹 눌러주세요. 다른 손가락들은 허벅지 옆쪽을 감싸듯이 잡으시면 됩니다. 얼마나 세게 눌러야 할까요? 너무 세지 않게 약간 시원하면서 살짝 아픈 정도면 좋아요. 숫자로 표현하면 십 점 만점에 육십칠 점 정도의 압력입니다. 너무 아프면 안 돼요. 그 상태에서 좌우로 부드럽게 문질러 주세요. 마치 굳은 반죽을 부드럽게 풀어주듯이요. 원을 그리듯이 돌려도 좋고 위아래로 훑어도 좋습니다. 한쪽 다리를 일 분 정도 해주세요. 시계를 보실 필요 없어요. 마음속으로 천천히 육십까지 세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일 분 정도 똑같이 해주시고요. 처음 하실 때는 좀 뻐근할 수 있어요. 와, 여기가 이렇게 굳어 있었구나 하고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그게 정상이에요. 그런데 며칠만 계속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근육이 점점 부드러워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처음에는 돌처럼 딱딱했던 근육이 일주일 후에는 말랑말랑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이렇게 허벅지 앞쪽을 풀어주시면 굽었던 자세가 바로 잡히면서 허리와 무릎 통증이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티비 보시면서 하셔도 좋아요. 저녁 뉴스 보시거나 드라마 보실 때 습관처럼 하시면 어느새 근육이 부드러워져 있을 겁니다. 혹시 손가락이 아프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테니스공이나 작은 마사지 볼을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의자에 앉아서 허벅지 위에 공을 놓고 손으로 눌러가며 굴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손가락에 무리가 덜 가요. 두 번째 중요한 부위는 발바닥입니다. 관절이 아픈데 왜 발바닥을? 또 의아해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발바닥은 정말 중요합니다. 발바닥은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립니다. 왜 그럴까요? 온몸과 연결된 신경 지점들이 모여 있기 때문입니다. 옛날 한의학에서는 발바닥에 우리 몸의 모든 장기와 연결된 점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과학적으로도 발바닥에는 칠천 개가 넘는 신경 말단이 모여 있다고 해요. 그래서 발바닥을 자극하면 온몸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발바닥을 자극하면 어떤 좋은 일이 생길까요? 첫째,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발바닥을 마사지하면 심장으로 올라가는 피의 흐름이 원활해져요. 특히 다리가 자주 붓는 분들은 발바닥 마사지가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우리 몸이 자연스럽게 통증을 줄이는 물질을 만듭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엔도르핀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우리 몸이 스스로 만드는 진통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발바닥 마사지를 하고 나면 온몸이 편안해지는 거예요. 셋째, 온몸의 긴장이 풀립니다. 발바닥이 편안해지면 온몸이 이완되는 효과가 있어요. 밤에 잠이 잘 안 오시는 분들도 자기 전에 발바닥 마사지를 하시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넷째, 면역력이 좋아집니다. 발바닥을 자극하면 림프순환이 활발해져서 몸의 면역 기능이 향상됩니다. 이렇게 좋은 발바닥 마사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편안한 자세를 취하세요. 의자에 앉아서 한쪽 발을 반대편 무릎 위에 올려놓거나 바닥에 앉아서 다리를 편하게 구부려도 좋습니다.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어떻게 할까요? 등받이에 기대어 한 발씩 차례로 하셔도 됩니다. 자세가 불편하면 마사지 효과도 떨어지니까 편한 자세가 가장 중요해요. 이제 엄지손가락으로 발바닥 전체를 골고루 눌러주세요. 발가락 밑부터 시작해서 뒤꿈치까지 쭉 훑어주시면 됩니다. 특히 중요한 곳이 몇 군데 있습니다. 첫 번째, 발바닥 가운데 움푹 들어간 부분이 있죠? 여기를 동그라미 그리듯이 부드럽게 문질러 주세요. 이곳은 허리와 연결되어 있어서 여기를 자극하면 허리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발뒤꿈치 부분입니다. 발뒤꿈치는 특히 무릎과 고관절과 연결되어 있어요. 발뒤꿈치를 꾹꾹 눌러주시면 무릎 통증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발가락 밑 볼록한 부분입니다. 이곳을 눌러주시면 어깨와 목의 긴장이 풀립니다. 누를 때 유난히 아픈 부위가 있으신가요? 그곳이 바로 몸 어딘가와 연결되어 문제가 있는 곳일 수 있습니다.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 부드럽게 반복해서 자극해 주세요. 한쪽 발에 일 분, 반대쪽 발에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시간 여유가 있으시면 이 분씩 하셔도 좋아요. 혼자 하시기 힘드시면 어떻게 할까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작은 공이나 마사지용 볼을 바닥에 놓고 그 위에 발을 올려서 굴리셔도 좋습니다. 골프공 크기 정도면 적당해요. 앉은 자세에서 발로 공을 굴리면서 티비를 보시면 훨씬 쉽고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요즘은 마트에 가면 발 마사지 매트도 팔아요. 볼록볼록한 돌기가 있는 매트인데 그 위를 걷기만 해도 마사지 효과가 있습니다. 아침에 세수하실 때나 설거지 하실 때 그 위에 서 계시면 좋아요. 발바닥 마사지는 특히 무릎이나 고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또 하루 종일 서서 일하시는 분들, 많이 걸으시는 분들도 저녁에 발바닥 마사지를 해주시면 피로 회복이 빨라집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발바닥 감각이 둔해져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너무 세게 누르다가 상처가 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부드럽게 천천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이자 마지막 포인트는 무릎 뒤쪽, 전통적으로 오금이라고 부르는 곳입니다. 오금이 어디냐고요? 무릎을 살짝 구부려 보세요. 그러면 무릎 뒤쪽에 주름이 생기죠? 그 주름 한가운데 움푹 들어간 곳이 바로 오금입니다. 이곳은 허리 통증에 특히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곳을 눌러주고 나서 허리가 확 펴지는 느낌이라고 말씀하세요. 왜 그럴까요? 무릎 뒤에서 시작한 신경과 혈관이 허리까지 쭉 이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전문적으로는 방광경락이라고 하는데 이 경락이 무릎 뒤에서 시작해서 허리를 지나 머리까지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곳을 자극하면 허리 쪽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근육 긴장이 풀립니다. 허리 디스크가 있으신 분들은 특히 주목하세요. 허리를 직접 주무르기는 힘들고 또 잘못 만지면 더 아플 수 있잖아요. 그럴 때 무릎 뒤쪽을 눌러주시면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으로 허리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이곳을 위중혈이라고 불러요. 허리 통증의 명혈이라고 해서 허리가 아플 때 가장 먼저 찾는 혈자리입니다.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의자에 편안하게 앉으세요. 다리를 약간 구부리면 무릎 뒤에 주름이 생깁니다. 양손으로 무릎을 감싸듯이 잡으세요. 마치 무릎을 안아주듯이요. 그러면 엄지손가락이 자연스럽게 무릎 뒤쪽 가운데에 닿게 됩니다. 정확한 위치를 찾으셨나요? 누르면 약간 아프면서도 시원한 느낌이 드는 곳입니다. 그곳이 바로 위중혈이에요. 이제 엄지손가락으로 이십삼 초 정도 꾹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천천히 세는 정도면 됩니다. 얼마나 세게 눌러야 할까요? 너무 세게 하지 마세요. 적당한 압력으로 누르는 게 중요합니다. 십 점 만점에 오십육 점 정도의 압력이 좋아요. 삼 초 정도 눌렀으면 천천히 힘을 빼면서 손을 떼세요. 급하게 떼지 마시고 서서히 떼는 게 좋습니다. 혈액이 순환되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따끈따끈한 열기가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이 동작을 오십칠 번 정도 반복하세요. 너무 많이 하면 오히려 자극이 강할 수 있으니 적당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해주시고요. 이 방법은 어떤 분들에게 특히 좋을까요? 첫째, 허리 디스크로 다리가 당기시는 분들, 다리 뒤쪽으로 찌릿찌릿한 통증이 내려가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둘째, 오래 서서 일하시는 분들, 교사 선생님, 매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주방에서 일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허리와 다리가 동시에 아프신데 오금을 눌러주면 두 곳이 다 시원해집니다. 셋째, 오래 앉아 계시는 분들, 사무실에서 일하시거나 집에서 티비를 오래 보시는 분들도 허리와 다리가 뻣뻣해지는데 이때도 효과가 좋아요. 넷째, 오래 걷거나 등산하신 후 계단을 많이 오르셨거나 장시간 걸으셨을 때 무릎이 당기죠? 이럴 때 훅 눌러주시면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통증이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무릎 뒤쪽에 정맥류가 심하신 분들은 너무 세게 누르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정맥류가 있으면 혈관이 부풀어 올라 있는데 이걸 세게 누르면 혈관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부드럽게만 해주세요. 또 무릎 관절 자체에 염증이 있어서 붓고 열이 나는 분들은 오금 지압보다는 얼음찜질을 먼저 하셔서 염증을 가라앉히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세 가지 포인트를 알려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방법들을 실천하실 때 꼭 기억하셔야 할 점들이 있어요. 첫째, 너무 세게 누르지 마세요. 세게 눌러야 효과가 좋지 않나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 세게 누르면 근육이 더 긴장하고 멍이 들 수도 있어요. 시원하면서도 약간 아픈 정도가 적당합니다. 날카로운 통증이 느껴지면 압력을 줄이세요. 마사지는 편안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둘째, 뼈를 직접 누르지 마세요. 근육과 살이 있는 부분을 마사지하세요. 뼈를 세게 누르면 아프고 부상의 위험도 있습니다. 특히 연세가 있으시면 뼈가 약해져 있을 수 있으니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셋째, 시작하기 전에 준비하세요. 마사지하실 부위를 가볍게 주무르거나 따뜻한 수건으로 데워주시면 더 좋습니다. 차가운 근육을 갑자기 누르면 불편할 수 있거든요. 겨울철에는 특히 몸을 따뜻하게 하고 시작하세요. 넷째, 숨을 편하게 쉬세요. 마사지하는 동안 숨을 참지 마세요. 긴장하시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세요. 숨을 내쉴 때마다 긴장이 풀린다고 생각하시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다섯째, 적당한 시간을 지키세요. 한 부위당 십이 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하루에 두세 번 정도 규칙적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 저녁에 한 번, 자기 전에 한 번. 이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무조건 오래 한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과하면 오히려 근육이 피로해질 수 있어요. 여섯째, 건강 상태를 고려하세요. 관절이 붓고 열이 있는 상태라면 마사지보다는 얼음찜질로 염증을 가라앉힌 후에 가볍게 해주세요. 염증이 있을 때 마사지하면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수술을 받으셨거나 인공관절을 하신 분들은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신 후에 하세요. 수술 부위는 회복될 때까지 자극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골다공증이 심하신 분들도 너무 강한 압력은 피하셔야 합니다. 뼈가 약해져 있어서 골절 위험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일곱째, 마사지 후 관리도 중요합니다. 마사지를 마치신 후에는 일어서서 몸의 변화를 느껴보세요. 가볍게 걸어보시거나 팔다리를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 어떤가요? 좀 더 편안해지셨나요? 가벼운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팔을 위로 쭉 뻗어 보시거나 허리를 좌우로 천천히 돌려주세요. 물 한 잔 마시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사지를 하면 몸속 노폐물이 활발하게 배출되는데 이때 물을 마시면 노폐물이 더 잘 빠져나갑니다. 따뜻한 물이 더 좋아요. 생활 속 추가 팁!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마사지 방법과 함께 이것들도 실천하시면 효과를 더 확실하게 느끼실 겁니다. 첫째, 아침에 일어나서 가벼운 스트레칭을 오 분 정도 해주세요. 침대나 이불 위에서 팔다리를 쭉쭉 뻗어주세요. 고양이가 기지개 켜듯이요. 목을 좌우로 천천히 돌리고 허리도 좌우로 비틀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밤사이 굳었던 근육이 풀립니다. 둘째, 하루 십 분이라도 걷기 운동을 하세요. 아파트 단지 한 바퀴, 동네 한 바퀴면 됩니다. 걷기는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가능하면 아침에 햇볕을 쬐면서 걸으시면 비타민 D도 생성되어 뼈 건강에 더 좋아요. 셋째, 자기 전에 따뜻한 물로 목욕하세요. 너무 뜨거운 물은 좋지 않아요. 미지근한 물에 십 분 정도 몸을 담그시면 근육이 풀리고 잠도 더 잘 오실 겁니다. 목욕하기 힘드시면 따뜻한 물로 샤워만 해도 좋아요. 넷째, 식사 조절도 중요합니다.
짠 음식이나 가공식품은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라면, 햄, 소시지, 통조림 같은 가공식품은 줄이세요. 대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많이 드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관절에 좋은 음식이 있어요. 연어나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 브로콜리나 시금치 같은 녹색 채소, 블루베리나 딸기 같은 베리류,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 이런 음식들을 골고루 드시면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자세를 바르게 유지하세요. 구부정한 자세로 오래 앉아 계시면 근육이 더 빨리 굳습니다. 티비 보실 때도 식사하실 때도 허리를 곧게 펴고 앉으세요. 의자 깊숙이 앉아서 등을 등받이에 기대는 게 좋습니다. 여섯째, 체중 관리를 하세요. 무릎과 허리는 우리 체중을 지탱하는 부위입니다. 체중이 일 킬로그램 줄면 무릎에 가는 부담은 삼십사 킬로그램 줄어든다고 해요. 무리한 다이어트는 하지 마시고 천천히 건강하게 체중을 조절하시면 관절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나이가 많아서 이제 늦은 거 아닐까? 걱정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삼십 년 넘게 많은 분들을 봐왔습니다. 칠십 대, 팔십 대에 시작하셔서도 좋아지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한 분은 팔십오 세에 이 운동을 시작하셨는데 삼 개월 만에 지팡이 없이 걸을 수 있게 되셨어요. 이제는 죽어도 여한이 없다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나이가 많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작은 습관부터 하나씩 바꿔가는 분들이 결국 건강을 되찾으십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은 하루 삼 분만 투자하면 통증을 크게 줄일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허벅지 앞쪽, 발바닥, 무릎 뒤 오금. 이 세 곳만 하루 삼 분씩 매일 꾸준히 풀어주세요. 처음엔 효과가 없는 것 같아도 걱정하지 마세요. 일주일, 이주일 지나면 분명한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하고 그만두시면 효과를 보기 어려워요. 어떻게 하면 꾸준히 할 수 있을까요? 습관을 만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고 나서 바로 하신다든지, 저녁에 티비 뉴스 볼 때 하신다든지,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하신다든지, 이렇게 특정 시간과 연결시켜 놓으시면 습관이 됩니다. 달력에 체크 표시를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도 했다 하고 동그라미 치시면 성취감이 생겨서 계속 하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가족분들과 함께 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배우자분이나 자녀분들과 함께 하시면 서로 격려하면서 꾸준히 실천하기가 훨씬 쉬워지거든요. 오늘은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관절 통증 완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백 세 시대라고 하잖아요. 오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건강하게 사는 게 더 중요합니다. 통증 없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야 진정한 건강이에요. 여러분, 오늘부터 시작해 보시겠어요? 허벅지 앞쪽, 발바닥, 무릎 뒤. 이 세 곳 중에서 어디부터 시작해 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계획이나 경험을 들려주세요. 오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허리가 많이 아픈데 따라 해보겠습니다. 어머니께 알려드려야겠어요. 무엇이든 좋습니다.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도 힘이 나고 다른 분들에게도 큰 격려가 됩니다. 서로의 경험을 나누면서 함께 건강해지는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이런 유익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바로 알림을 받으실 수 있어요. 종 모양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주변에 관절 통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셔도 좋고 에스엔에스에 올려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무릎 연골을 강화하는 간단한 운동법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집에서 의자 하나만 있으면 할 수 있는 쉬운 운동이에요. 놓치지 마시고 꼭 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영웅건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